어, 그런 걸 저관여 상품이라고 하고, 고관여 상품들은 원츠형 상품들이 많아요. 근데 원츠형 상품들은 오히려 비쌌을 때 잘 팔리는 경우도 많아요. 그게 더 중요한 부분이거든요. 어, 저희가 본질을 놓치면 안 돼요. 항상 본질을 중요하게 생각하시고, 저희가 뭐 또 단돈 만 원의 마진이라고 하더라도 우습게 생각하지 마시고, 그게 쌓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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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월천만 원 벌게 되거든요. 어, 저희가 어떤 마우스 상품이 있어요. 그거를 마진이 일만 원이었다고 쳐볼게요. 그러면은 제가 이만 원 올려가지고, 어, 그렇다고 돈이 드는 게 아니잖아요. 리스크가 없잖아요. 뭐 이만 원이 주문이 안 들어올 수가 뭐 있죠. 뭐 경우에 따라서는 저희가 생각하는데 무조건 싸다고 팔리는 것도 아니에요. 어, 오히려 저희는 사치품, 뭐 예를 들어서 원츠형 상품들은 비싸게 팔리는 경우도 있어요. 어, 상품이란 건 원츠형 상품이 있고 니즈형 상품이 있거든요. 원츠형 상품은 명품, 경우에 따라서는 사치품, 남들한테 보여주기식 상품. 어, 예를 들어서 그렇게 생각, 어, 그런 걸 저관여 상품이라고 하고, 고관여 상품들은 원츠형 상품들이 많아요. 근데 원츠형 상품들은 오히려 비쌌을 때 잘 팔리는 경우도 많아요. 오히려 싸다고 팔리는 케이스가 아니라 남들이 구별하기 쉽지 않은 상품, 사기 쉽지 않은 상품, 과시형 상품들은 오히려 비싸게 팔려도 팔리는 상품들이 많아요.